그럼 과연 노화에 따라서 신체적인 안전상의 문제들 중 하나는 낙상입니다. 낙상. 미국의 데이터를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 중에서 세 분 중에 한 분은 일 년 중에 한 번 이상의 낙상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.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요. 또한 우리나라의 데이터를 살펴봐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신체적 손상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낙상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. 이러한 낙상은, 이러한 낙상은 좀 전에 말씀드린 근감소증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데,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여기 이 낙상의 원인은 그 근력, 근력이 감소가 되고, 그다음에 이전 낙상의 어떤 경험이라든지, 그다음에 밸런스, 평형성이 상실된다든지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, 어, 보행이 이상이 있다든지, 이 외에도 뭐 시력의 문제가 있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텐데, 이러한 낙상의 원인은 운동에 의해서 충분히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근육량이 감소가 되고 근력이 감소가 된다는 이 근감소증, 이 사코피니아는 여러 가지 기전을 보이고 있어요. 여기서 보면은 근신경계의 어떤 변화라든지 호르몬의 변화, 그다음에 신체 활동의 어떤, 어, 가-, 어, 부족, 그다음에 면역 기능의 어떤 변화 등 여러 가지 기전, 기전에 의해서 근감소증이 발생이 되고 있는데, 어, 우리가 노화에 따라서 근육량이 변화가 되는데 여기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근육의 사이즈, 크기가 감소되는 것이고 전문 용어로는 atrophy라고 그러는데, 두 번째는 근육의 숫자가 또한 감소가 됩니다. 여기서 보면은 왼쪽에 있는 그림은 이십 대, 이십 대 다리 근육의 단면적을 나타내고 있고, 오른쪽 그림은 칠십 대 다리 근육의 단면적을 나타내고 있어요. 좀 더 여기서 재밌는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 근육은 종류가 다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골격근은 종류가 타입 원과 타입 투로 구성되어 있어요. 정상적인 성인들 같은 경우는 타입 원과 타입 투가 오십 대 오십으로 다리와 팔에 분포되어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더 재밌는 것은 이 타입 원은 여러분들 오래 달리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을 위해서 주로 동원이 돼요. 반면에 이 타입 투 같은 경우는 스프린트 달리기, 뭐 웨이트 트레이닝과 같은 무산소 저항성 운동을 할 때 주로 동원이 됩니다. 그런데 노화에 따라서 이 타입 원에 비해서 타입 투가 급격하게 감소가 되는 거예요. 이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은 이제 젊은 사람의 다리이고 오른쪽은 어르신들 사이인데, 이 하얀색이 타입 원이죠. 타입 원은 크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문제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타입 투예요. 이 젊었을 땐 사이즈가 큰데 나이를 먹음에 따라서 사이즈가 감소되죠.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. 또한 우리가 이거 영어로는 muscle strength, 이 이제 어르신이 다리 근력을 측정하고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근력, 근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힘과 텐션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내는데 이 근력은 바로 근육의 단면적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그다음에 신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두 가지 요인에서 근력의 영향을 받습니다. 이 근력은 어, 노화에 따라서 감소가 되는데 이 그래프를 보니까 X축은 어, 연령을 나타내고 있고 Y축은 이십 세에 비교한 퍼센트 변화를 나타내고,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근력 또한 사십 세 이후가 되니까 급격하게 이렇게 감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럼 과연 이 노화 골격근에서의 intervention, 대책은 과연 무엇일까? 가장 대표적인 것은 저항성 운동입니다. 그럼 과연 저항성 운동을 통해서 이런 모습의 어떤, 어, 근육 모습에서 과연 어떤 이런 멋진 근육량을, 어, 확보하고 또 유지할 수 있을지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그 노인의 근력에 관련된 그 기존 연구들은 수없이, 어, 수행해 왔습니다. 기존 선행 연구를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은, 어, 노인들을 대상으로 저항성 운동을 했을 경우에 이 근력도 향상이 되고 그다음에 hypertrophy라는 근비대도 발생이 됩니다. 그리고 골격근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그림과 같이 우리 골격근은 아까는 어, 타입 원과 타입 투로만 얘기했지만 이 타입 투는 또 두 가지로 또 나눠져요. 그래서 크게 우리 골격근은 타입 원, 타입 투에이, 타입 투비로 나눠져요. 우리나라 말로 뭐 적근, 중간근, 백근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그림에서 큰 차이점은 이 타입 원, 이 적근은 많은 골격근량을 가지고 있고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. 타입 투비나 타입 투에이에 비해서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화에 따라서, 노화가 증가됨에 따라서 타입 원에 비해서 이 타입 투가 급격하게 감소가 된다는 것입니다. 미토콘드리아하고 관련이 좀 돼 있을 수도 있겠죠.